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서 지부장이 된 것이고 떳떳하게 해고가 됐습니다. 해고에 대해 해고 당한 것이 저는 제 자식들한테 부끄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조합, 저 아이들한테도 떳떳하게 얘기했고요. 하지만 저 시골에 계신 노인분이 계셔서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저 할아버지 할머니가 연세가 있으시니까 걱정 많이 하실 거니까 니들이 그냥 둘러대라 얘기했더니 잘 둘러댑니다. 좀 못된 아버지죠. <laughs> 경춘선 외주화 문제 당의 지부장입니다. 지부장 지금 조합원들이 아까 말씀하셨죠. 두려워서 참 싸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저 또한도 조합원이 안 싸우면 싸우기 싫, 싫습니다. 왜? 누구를 위해서? 하지만 제가 나온 이상 또 이거 아니면 못 해먹겠습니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꿋꿋하게 제 의지대로 해 나갈 것이고요.
며칠 전에 경춘선 조건부 분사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계속 나왔었죠. 하지만 기획처 인력 문제가 일정 부분 제기되면서 그 문제가 수그러들었다가 다시 경춘선 분사 문제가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경춘선 분사 문제는 이미 이천삼 년도죠. 공삼 년도에 이미 한 번 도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삼동궤도였습니다. 삼동궤도에 경춘선을 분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많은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직원들이 직접 하는 것보다 비용이 많이 들어갈 거다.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또한 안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대두됐습니다. 그래서 약 일, 몇 년 하다가 다시 직영으로 돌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미 그 사람들은 그 당시에 철도청 때 경춘선 분사라는 거에 실패라는 것을 그들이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조건부 분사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뿐만이 아니죠. 아시겠지만 이미 덕소사업소 그리고 구례고 사업소 시범적으로 외주를 한번 해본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 이런 기억이 납니다. 예. 저기 초승달인가요? 예. 이제 보름달로 쭉 가는데 지금 보면 내일 모레 보름 그 추석날에 과연 저게 달이 꽉 차, 찰까 이렇게 싶었던 어릴 적 기억이 있어요. 예. 저게 언제 커서 보름에 저렇게 둥그랗게 될까? 혹시나 저게 보름까지 다 안 크면 안 돼, 어쩌노? 이런 걱정을 한 적이 있어요. 예. 근데 그 당시는 달이 낮에도 큰다는 걸 몰랐어요. 밤에만 나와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큰 줄 알았는데 보이지 않는 낮에도, 달이 보이지 않는 날에도 달은 조금씩 조금씩 크고 있는 거예요. 그게 저는 노동자의 삶인 것 같아요. 눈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느 만큼 분노하고 있는지, 우리가 얼마나 이 고통을 참고 있는지, 얼마나 우리가 피눈물을 삼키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으로부터 저 달이 차듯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분노를, 우리의 억울함을, 우리의 부당함을, 우리의 절절한 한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언젠가는 대박하, 되갚아 주겠다, 언젠가는 되돌려 주겠다는 이런 분노의 투쟁으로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통이 정말 힘들고, 그리고 저 고통이 정말 참기 힘들 만큼 그렇게 힘들어도 우리가 감내할 수 있는 것은 그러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저는 노동자들의 역사는 그런 것을 말해줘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으로 드러나지 않는다고 해서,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맛볼 수 없다고 해서, 우리가 냄새 맡을 수 없다고 해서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잠자고 있거나 우리가 혹은 다른 일로 바삐 분주히 움직이더라도 이 노동자들의 역사는 끊임없이 이어져 왔다. 우리가 화나고 얼굴 찡그리고 그러면서 한숨 쉬는 순간 우리는 저는 겁니다. 예. 마누라 도망갔지요. 아들 잘 크지요. 예. 이명박이가 아무리 철도노동자 미워도 철같이 다 걷어내지 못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예. 결국 이명박이든 허준영이든 다 떠나고 결국 우리가 오롯이 남을 거잖아요. 예. 그런 상황 생각하면서 늘 의연하고 당당하게, 아시겠죠? 예. 의연하고 당당하게 예. 철도 노동자의 자존심과 뚝심으로 이렇게 싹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름에 이루어진 사랑, 마음이 굳센 사랑, 바위를 깨치는 파도처럼 나의 아버지처럼.